일단 영화 속에서 시간의 흐름은 저희는 조금 많이 점프가 되어 있었던 걸로 설정을 하고 촬영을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 일단 어느 정도 조금 건강을 조금씩 회복하면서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 정인이의 출근을 챙겨주는 태주에서는 그래도 오랫동안 같이 살아오면서 시간을 보냈던 태주처럼 정인에게 똑같이 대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정인의 입장에서는 원더랜드 AI 태주만큼 옛날에 건강했던 태주의 모습이 아니기에 거기에 조금 더 혼란스럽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저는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왜 나한테 화를 내지? 하지만 이 상황을 잘 마무리하고 싶고 정인과 다투고 싶지 않나 하는 마음으로 미안해라는 대사를 내뱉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또 뭔가 연기를 함에 있어서는 감독님께서도 건강한 태주, 그러니까 아픈 태주로 돌아왔을 때에는 조금은 불안해 보이고 적응을 잘 못해 보이고 이상해 보이는 모습이 조금씩은 드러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건강했던 태주와는 달리 표정을 많이 지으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연기하려고 또 연기하며 노력했습니다.
저도 표정이나 이런 것보다는 태주와 정인이가 이제 갈등을 겪으면서 계속해서 대화가 조금씩 묘하게 어긋나고 소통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을 표현하려고 했는데요. 감독님이 이미 써주신 대본에 부터 뭔가 진짜 대화가 안 되고 있다가 많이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저도 대본 보면서 아, 이 부분 되게 묘하다. 서로 대화를 인간끼리 하고 있는데 뭐 이상한 말을 하고 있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